안녕하세요, 팡TV입니다. 저와 함께 미토피아 세계를 여행할 용사를 모집합니다. 설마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을까 싶긴 하지만 <laughs> 참여해주신다면 미토피아 스토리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 함께 모험하는 동료가 되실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캐릭터 공유하는 방법 설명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이 영상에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다 확인을 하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설명을 시작해볼까요? 자, 드디어 들어왔네요. 이렇게 Mii 캐릭터들이 나오는데 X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메뉴가 뜹니다. Mii 늘리기, 정렬, 공개 설정 있는데 Mii 늘리기는 뭐 Mii 캐릭터를 늘리는 거겠고요. 정렬은 원하는 순서대로 정렬하는 거겠죠. 공개 설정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명이 뜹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모두에게 공개, 친구에게만 공개, 비공개가 뜨는데요. 저랑 닌텐도 어카운트로 친구 설정이 돼 있지 않는 한은 모두에게 공개를 눌러주셔야만 여러분들의 액세스 키를 제가 이제 접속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눌러주시면 모두에게 공개 설정됐다고 하면서 딱 보이시죠? 액세스 키가 딱 보입니다. 요 영어 숫자 포함된 요 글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많은 분들 참여해주시면 감사 감사 감사요. <laughs> 자, 아까 X 버튼 눌러서 Mii 늘리기 있었잖아요. 거기에 들어가면 받기 버튼 있는데 거기에 액세스 키를 입력하실 수가 있어요. 거기에 방금 나왔던 제 액세스 키를 누르시면 제 캐릭터가 여러분들 스위치로 찾아가게 되겠죠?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체험판에서 쓸 수 있는 기능이에요, 모두 다. 그러니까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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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여해 주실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자, 그럼 다음엔 이어서 스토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